안녕하십니까, 설찬영어입니다. 자, 오늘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영어공부 오백구십사 일째입니다. 고삼 수능 실전 문제풀이 훈련 시간이에요. 자, 지문을 빨리 읽고 정답을 찾는 그런 훈련이 되겠습니다. 가볼게요. 자, 문제를 하나 잡아왔고요. 다음 글에서 필자가 주장하는 바로 가장 적절한 것은 그랬습니다. 필자의 주장, 필자가 무슨 얘기를 하고 싶어 하는지 그거를 찾아서 고르면 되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One of the consequences of poor financial literacy, beyond the obvious mistakes of poor financial planning, is the inability to understand and direct that financial future for ourselves. 자, 여기까지입니다. 자, one of 뭐뭐 중에 하나, consequences 결과들 중에 하나, 뭐에? 어, poor 형편없는 financial 금융의 literacy 그러면 글을 읽고 쓸 수 있는 능력, 금융을 읽고 쓸 수 있는 능력, 그러니까 금융 지식 정도로 해볼 수가 있겠죠. 형편없는 그런 금융 지식, 요거의 결과가 있을 텐데 그 중에 하나는 자, beyond 뭘 넘어서서죠. 명백한 실수 요거 넘어서서 자, 뭐에? 형편없는 금융계획. 그러니까 금융 지식이 형편없는데 금융계획이 좋을 리가 없죠. 그런 형편없는 금융계획의 명백한 실수. 이거 넘어서서 이건 당연한 거고 이거 말고 자, 이 다른 얘기 하려고 그래요. 이거는 당연한 거고 이건 다 알고 있을 거고 이거 말고 요거다 이 말이죠. 요거다. Inability 능력이 없는 거, 무능력함, 능력이 없는 거. 자, 뭐 할 능력입니까? To understand and direct. 이해하고 관리할, 감독할, 지휘할 능력이 없는 거죠. 자, 뭐를? 그 금융 미래를. 자, 누구를 위한? 우리 자신을 위한 그 금융 미래, 요거를 이해하고 관리하고 지휘하고 감독할 그런 능력이 없는 거. 이게 문제란 말이죠. 이게 결과 중에 하나라는 얘기지. 형편없는 금융 그 지식, 요거의 결과 중에 하나가 어, 우리 자신을 위한 그 금융 미래, 요거를 이해하고 이 관리를 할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능력이 없는 거다. 그랬습니다. 자, 그 다음 갑니다. Times are changing and the responsibilities are shifting to us to be active participants in directing our own future. 자, 여기까지. 자, 시대가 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responsibility, 책임이죠. 책임이 shift 이동하다, 옮기다, 이동하고 있다. 우리에게로 이동하고 있어. 책임이. 우리한테로 책임이 넘어오고 있다.
자, to be active participants. 적극적인 어, 참여자, 참가자가 되는 그런 책임이겠죠. 지금 이 주어 자리가 너무 길어가지고 뒤로 살짝 빼놓은 분리를 시켜놓은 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원래는 the responsibility to be active participants in directing our own future is shifting to us. 뭐 이렇게 돼야지만이 이게 이제 문장 구조가 맞지만 어, 일단 의미부터 먼저 전달하기 위해서 이렇게 분리를 시켜놨다. 주부를 너무 긴 주부를 분리를 시켜서 의미만 먼저 톡톡 전해놨다. 책임이 우리에게로 넘어오고 있다. 이렇게 먼저 딱 의미를 전달을 해놓고 어떤 책임? 적극적인 참여자가 될 책임 이런 거죠. 자, 뭐 하는 데 있어서 우리 자신의 미래를 관리, 감독, 지휘하는 데 있어서 적극적인 참여자가 될 그 책임이 우리에게로 이동하고 있다. 그랬습니다. Given the new economic reality facing us, I believe that most people are awfully un, underprepared for securing a comfortable retirement. 자, given 그러면 뭐뭇을 고려하면, 뭐뭇을 고려할 때, 뭐뭇을 감안할 때, 뭐뭇을 감안하면 이런 뜻이죠. 자, 뭐 새로운 경제적인 현실. 자, 우리를 맞닥뜨리고 있는, 자, 우리에게 직면하고 있는 그런 경제적인 새로운 경제적인 현실, 이거를 고려할 때 나는 믿는다. 자, 뭐라고 믿습니까? that 이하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 awfully, awfully 이거는 이제 애석하게도 정도 뜻이죠. 에, 애통하게도, 애석하게도 준비가 덜 되어 있다. 뭐에? 편안한 retirement. retirement는 은퇴죠. 어, 은퇴 후의 삶, 그 시기를 또 retirement라고도 하죠. 노후 정도로 해도 상관없겠어요. 편안한 노후, 예, 안락한 노후를 확보하는 그거, 그것에 준비가 덜 되어 있다. 그거는 애석한 일이다. 라고 이렇게 믿어요. 내가. 대부분의 사람들이 준비가 안 돼 있다는 거죠. 그 다음 갑니다. What we need today is a fundamental paradigm shift away from our passive dependence on systems, which may or may not still exist when we are ready to retire, to take care of our retirement. Instead, we must begin to educate ourselves about. 자, 좀 내려보고, 자, 여기까지 가면 되겠죠. About the basic economic reality confronting us. 자, 여기까지죠.
자, 여기까지 읽었고 어디부터냐? 여기부터죠. 상당히 기네요. 자, 오늘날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은 근본적인 패러다임 shift다. 패러다임 shift, 패러다임 인식 체계죠. 패러다임이라고 하죠. 패러다임 shift, shift는 이제 바뀌는 거예요. 예, 바뀜, 전환. 패러다임 전환. 음, 패러다임 인식 체계 전환. 근본적인 인식 체계 전환이다. 오늘날 우리가 필요로 하는 거, 오늘 우리에게 필요로 하는 것은 예, 근본적인 인식체계 전환이다. 자, away from 뭐뭐가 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어, 수동적인 의존. 자, 뭐에 의존하는 겁니까? 시스템에 의존하는 건데, 시스템에 대한 우리의 수동적인 그런 의존, 여기에서 떨어져 가지고 이 근본적인 인식체계 변환, 이게 우리가 오늘 필요로 하다. 오늘, 오늘 필요한 것이 요거다. 이런 뜻이죠. 자, 이 which로 설명해 주겠어요. which가 설명하는 것은 뭡니까? 관계대명사로서 이 시스템, 시스템이라고 하는 거, 우리가 이 시스템에 수동적으로 의존하는데 거기서 벗어나가지고 인식 대전환이 있어야 된다. 그 말이죠. 근데 그 시스템이라고 하는 것은, 어, may exist, may still exist 이거고 또는 may not still exist 이 말이죠. 그러니까 존재할 수도 있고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언제? 우리가 예, 은퇴할 준비가 되어 있을 때, 우리가 은퇴할 때쯤에 그때 이 시스템, 우리가 수동적으로 의존하는 그런 시스템이 있을 수도 있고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고 그렇다고요. 자, 그래서 이건 삽입됐으니까 빼버리면 다시 하면 오늘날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은 그 인식 체계의 대전환이에요. 기본적인 인식 대전환인데 어, 뭐 하기 위해서 그래야 되겠네요. 자, to take care of our retirement. 자, 우리의 retirement, 그 노후, 우리의 노후를 보살피기 위해서 인식체계 대전환, 요게 필요하다. 그 말이죠. Instead, 대신에 we must begin to educate ourselves about the basic economic reality confronting us. 자, 이거 대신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Must, 뭐뭐 해야 한다라는 뜻이죠. 자, 글을 쓸 때 우리가 뭐뭐 해야 한다 하고 이렇게 얘기할 때는 그 사람이 하고 싶은 말이 다 담겨 있는 거죠. 그래서 주장글을 그 주장 주장하는 게 뭐냐 이런 문제를 풀 때는 뭐 뭐 해야 한다, 뭐 should랄지 막 이런 것들, 이 표현들이 있을, 있는 부분을 잘 예, 염두에 두고 글을 읽으면 되겠어요. 자, 우리는 시작해야 돼요. 뭐 하기? 우리 자신을 교육하기 시작해야 된다. 자, 뭐에 대해서? 기본적인 경제적인 현실. 자, 우리에게 맞닥뜨리고 있는 confront, 닥치다. 우리에게 닥치고 있는 기본적인 경제적인 현실, 요것에 대해서 우리 자신을 교육을 시키기 시작해야 된다. 하고 싶은 말 나와 있죠.
자, 그 다음 갑니다. Think of financial literacy as an investment in your own human capital. 그랬어요. 자, think of A as B. A를 B라고 생각하다죠. 자, A를 B라고 생각하다. 자, 요거 financial literacy. 자, 금융지식. 금융지식을 뭐라고 생각해라? 투자라고 생각해라. 어디? 당신 자신의 human capital. 자, 인적 자본. 당신 자신의 인적 자본에 투자라고 생각을 해라. 금융지식을. 그 다음에 inherent in each of us is the untapped potential of financial awareness. 그랬어요. 자, 이 문장 조금 예, 범상치가 않죠. 지금 동사는 is라는 걸 알 수 있지만 지금 주어가 이 앞에 나와 있다고 해서 주어가 아니에요. 그쵸? 지금 주어가 뒤로 빠져 있습니다. 이게 주어죠. 이 보어 부분이 문장 앞으로 튀어나갈 때 도치가 일어났죠. 이렇게. 그래서 원래 문장은 The untapped potential of financial awareness is inherent in each of us. 이런 문장이었어요. 보어가 앞으로 빠져가면서 주어 동사 자리가 바뀌었다. 이렇게 네, 알면 되겠습니다. 자, tap 그러면은 이용하다라는 뜻이죠. 이용하다, 사용하다. 근데 untapped니까 사용되지 않은 잠재력. 자, 뭐에? of가 동격의 of로 보면 되겠네요. 자, financial awareness 그러면 금융의 인식, 금융에 대한 인식, 지각, 자각, 금융에 대한 자각, 금융에 대한 의식, 금융에 대한 인식이라는 그런 어, 사용되지 않은 그런 잠재력, 잠재성, 이게 우리 각자 안에 inherent, 내재되어 있는 이런 뜻이죠. 내재되어 있다. 됐죠? The knowledge you gain today is an investment that can pay off in the future. 그랬어요. 자, 여러분이, 당신이 오늘 얻는 지식은 투자다. 자, 어떤 투자? 관계대명사 that으로 설명하고 있죠. Pay off 할 수 있는. Pay off 그러면 성과가 나다, 이익이 되다 이런 뜻이에요. 자, 미래에 성과가 날 수 있는 그런 투자다. 이런 뜻이 되겠네요. 자, 이 글 쓴 사람이 뭔 말 하고 싶어 하는지 쏙 들어오죠. 자, 가볼게요. 오지선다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일 번 보면은 노후를 위해 젊을 때부터 건강한 생활 습관을 길러야 한다. 건강한 생활, 건강에 관해서는 전혀 안 나왔잖아요. 그쵸? 자, 이 번. 자신의 경제적 상황을 고려하지 않는 금융투자는 지양해야 한다. 경제적 상황 고려해서 투자해라 막 그런 얘기도 안 나왔어요. 그쵸? 삼 번. 노후의 경제적 안정을 위해 퇴직 연령을 최대한 낮추, 늦춰야 된다. 퇴직 연령 어쩌고저쩌고 그런 얘기도 전혀 안 나왔고. 자, 사 번. 국민의 안정된 노후를 보장하는 사회적 제도가 갖춰져야 된다. 그런 사회적 제도가 갖춰져야 된다, 어쩌야 된다 그런 얘기도 아니죠. 오 번. 미래에 직면할 경제적 현실에 대비해 금융지식을 갖춰야 된다. 이 말 하고 싶은 거죠. 금융지식.
예, 금융 지식을 갖춰야 된다. 예, 답은 오 번 가면 되겠죠. 자, 이 지문에 나온 단어들 한 번 더 살펴보고 공부를 마치겠습니다. Consequence 그러면 결과, 영향, financial 금융의, 재정의 이런 뜻이고, financial literacy 금융지식, inability 무능, 불능, shift 이동하다, 옮기다, 변화하다, 변화, 전환, direct 감독하다, 지휘하다, 관리하다, awfully 애석하게도, 애처롭게, 비참하게 이 정도 뜻이고요. Underprepared 준비가 부족한, 준비가 불충분한, 준비 부족의 이런 뜻이고, secure 확보하다, 획득하다, 안전하게 하다, 지키다, retirement 은퇴, 퇴직, 정년, 정년 후의 시기를 얘기하죠. 노후라고도 확장해서 생각해 볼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paradigm shift 인식체계의 대전환, confront 무엇이 닥치다, 무엇에 맞서다, 직면하다, 대결하다 이런 뜻이고, human capital 인적 자본, inherent 내재되어 있는 타고난 고유의 이런 뜻이고, tap 그러면 기존의 에너지나 지식 등을 이용하다라는 뜻이고요. 사용하다 이런 뜻이고, 도청하다라는 뜻도 있죠. tap가 awareness 그러면 인식, 의식, 자각, 인지도, pay off 수지 맞다, 이익을 가져오다, 성과가 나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안녕히 계십시오.